의료대란 전화위복의 절호의 찬스다. 십. 도서관에서 빌린 책 자연치유를 읽다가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되었다. 미국의 물질 문명의 발달로 건강 문제에 심각한 문제를 일으키고 있다는 것이다. 예를 들면 간암이 발생했다고 가정하였을 때 미국에서는 수술, 약물 치료인 항암 치료와 방사선 치료의 방법을 취한다. 이 방법 외에 자연치유를 주장하는 의사는 법에 의한 처벌을 받게 된다는 것이다. 자연치유로 무수한 사람이 완쾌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의사는 중형을 받게 되는 것이다. 현대의학으로는 치유될 가능성이 전혀 없어 죽음을 기다리고 있다가 갑자기 병이 사라져서 퇴원하는 사람이 많다고 한다. 그런데 이 사람들에 대한 기록은 찾을 수 없다는 것이다. 기록만 없을 뿐만 아니라 그 사람들이 퇴원 후의 생활에 대한 기록도 없다는 것이다. 추정컨대 이런 사람의 기록은 병원이나 의사에게는 달갑지 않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다. 이런 기적 같은 일은 의사에게는 반갑지 않은 것이 틀림없다. 왜냐하면 그들의 수입이 없어지게 되기 때문이라는 생각이다. 사람의 생명보다 수입이 더 중요한 문제로 인식되는 사회라면 정말 한마디로 무서운 세상이다. 놀라운 사실은 심장질환, 뇌혈관 관계 질병, 암, 당뇨병 등 난치병, 만성병, 성인병으로 죽은 사람보다 치료받은 환자의 약물 치료에 의한 부작용으로 죽는 사람이 더 많다는 것이다. 질병에 의한 죽음보다 부작용에 의한 죽음이 더 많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가? 자연에 맡기는 것이 더 안전하다는 말이다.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신으로부터 부여받은 면역력을 가지고 있다. 이것을 활성화시키면 모든 병을 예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건강하게 살 수 있다. 그런데 이것을 믿지 못하고 예방한답시고 백신을 개발하여 인위적으로 면역력을 키우려고 한다는 것이다. 그 결과가 오히려 생명력을 약화시켜 남은 삶을 더 힘들게 한다는 것이다. 진리는 우리 모두가 하느님의 자녀라는 것이다. 이 믿음이 확고한 사람은 병에 걸릴 리가 없다. 가장 신통한 생명력이 나를 살리고 있는 것을 믿고 감사하면 병원에 갈 일이 없어진다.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다. 영이다. 아플 리가 없다. 오늘도 이 말을 외치면서 힘차게 살자. 병원에 갈 일이 없는 위대한 자신을 알자.